아,
응.
근데 귤이 아직도 덜 익었네요.
괜찮아. 귤은 초록색이어도 맛있어.
왜 주황색이 보여요?
한번 까봐.
언니가 왜 자꾸 울어요?
어, 먹고 싶어서 빨리 주라.
왜 뺨.
어, 맞아. 빨리 달라.
근데 너무 까기 어려워요.
오빠야 까준대.
할 수 있어, 하민아.
엄마가 주, 엄마가 주.
하민아, 하민이가 할 수 있잖아.
<clears throat>
개판이네.
아빠 지안이가 왜 엄마라고 해요?
빨리 달라고.
오빠야 귤 줘 해봐.
엄마 이게 너무 까기 어려워. 아빠 너무 오래 까서 그래요.
오빠야 귤 주세요.
할 수.
연기, 연기한다 해봐. 어, 오빠야 까준대.
<laughs> 엄청 열심히 까고 있다.
오빠야 까준대.
오! 드디어 다 깠네. 이제 지안이 한 개 줘봐. 어떤 걸 주는지 보자.
어, 너무 이상한 이상하게.
한 개 받아먹고, 한 개 받아먹고 어디가?
귤
지안 어디 가노? 맛있어?
하민이가 착하네. 동생한테 귤도 까주고. 잘했어.
왜 올라가지? 한 개 받아먹고?
엄마 이거 왜 자꾸 안 나와요? 빨대 없이 먹어.
쪽쪽 빨대 없이 먹어. 안에 코코넛이 들어있어.
<laughs>
코코넛 젤리야.
누워버렸어. 지안이.
젤리였어, 젤리.
오빠야 또 줘 해봐, 귤. 오빠야 귤 또 줘. 어, 천천히 내려와. 천천히 내려와. 오빠야 귤 줘 해봐.
코코넛.
응.
응. 아, 코코넛 젤리 아까 봤어요.
맛있지? 응. 씹어 먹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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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, 응. 먹어. 씹어.
아빠 이게 뭐예요?
젤, 젤리.
어디다
코코넛 젤리.
뭐 근데 이제 그만 가지고 싶어요.
지안이가 또 왔네.
근데 그만 가지고.
여기 있네. 하민이가 이미 깐 거 줘.
<laughs> 답답.
하나씩 떼줘.
응.
응, 떼줘. 젤리 먹어.
이게 뭐야?
젤리.
음,
먹어, 씹어봐. 음, 씹어봐.
그거 먹어봤어요.
하민아, 지안이도 줘야지.
귤.
나는
귤, 빨리.
지안이 방 들었어? 하민 먹으니까. 나는 또 왔잖아.
음, 음,
먹어. 먹어봐.
뭐야, 음,
<laughs> 뭐야?
젤리 먹어. 왜 이렇게 맛있어?
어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! 지안이가. 지안이가 하민이한테 뭐 달라고 하는 것 같아. 나?
귤 한다.
지안이가 말하고 있네. 들어봐. 지안이가 뭐 달라고 하는 거야?
귤 줘, 해봐. 귤.
음, 음.
하민아. 하민아. 지안이가 달라고 하잖아.
뭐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다고.
젤리, 젤리. 하민아, 지안이 빨리 귤 줘.
엄마 여기 보이는.
아, 빨리 지안이 귤 줘.
그러면 지안이가 울어도 돼? 오빠야 해야지, 지안이. 오빠야 해봐.
오빠야, 귤 줘, 해봐. 어, 위험해, 위험해. 오빠야, 귤 줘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하민아, 빨리 줘, 지안이.
응? 지안이 울잖아.
이거를 이거.
빨리 줘.
하민아, 빨리 줘. 지안아, 오빠야, 귤 준대. 이리야.
지안아, 귤 먹자.
지안아.
응?
음, 음, 음.
응?
지안이가 왜 아직도 기분이 안 좋아요?
빨리 안 줘서. 아이씨.